그것 때문에 조금 고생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뭐 고생이야 뭐 그거 말고도 <laughs> 너무 많이 해서 네, 고생했죠 뭐.
예, 이어서 좀 받겠습니다. 여기 제일 첫 번째 줄. 예.
저 감독님께 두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지금 마녀2도 정말 완벽한 영화지만 혹시 3를 만들 때 2에서 부족했다고 느낀 점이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보완해 나가고 싶은 점이 있으신지.
네, 일단 2가 완벽하진 않았고요. <laughs> 네, 완벽하진 않았고 2 보면서 살짝 이제 아쉬웠던 게 뭐냐면 그 사이 이야기를 빼고 그 다음 거를 하니까 조금 아쉽긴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사이 이야기를 하려면 이제 해외를 많이 나가야 되고, 네, 그래서 할 수 있으면은 해외를 좀 많이 나가고 <laughs> 싶긴 한데, 네, 그것도 있고, 근데 이제 또 하나는 제가 영화를 보면서 영화가 조금 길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근데 이게 캐릭터 위주 영화다 보니까 이 캐릭터들을 또 3편에서 또 써먹어야 된다는 <laughs> 생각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다 챙겨서 넘어갔는데, 그래서 말인데 말씀인데요. 이렇게 3편도 그렇게 짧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네. 그래서 되는 데까지는 어떻게 해볼게요. 네. 다음.
제가 이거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제가 지금 감독이 꿈이라서 영화과 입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혹시 앞으로 많은 영화들이 만들어지겠지만 혹시 어떤 포부를 <laughs> 가지고 영화를 만들었으면 좋겠는지 궁금합니다.
영화를 뭐 그런 질문을 제가 좀 자주 받는 편인데, 영화를 만들려면 일단 영화를 좋아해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본인이 만든 영화가 본인이 일단 재밌어야 돼요. 그리고 그냥 일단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만들거든요. 뭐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제가 궁금하고 제가 보고 싶은 영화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내가 보고 싶은 영화인데 아무도 안 만들어주니까 내가 만들어서 봐야겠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감독님을 좀 본 바에 따라서 조금 덧붙이면 사실 이제 최근에 이제 한국 영화들이나 이렇게 드라마 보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안 들린다, 자막 켜고 봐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감독님의 작품은 그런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게 감독님이 글을 잘 써서 그렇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네.
욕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점에서 예, 글을 잘 써야 된다는 것도 좀 추가하고 싶네요. 네. 근데 시간 관계상 그 마지막 질문 한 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뒤에 이렇게 무슨 수건지 옷인지 들고 흔드신 분, 예, 마지막 질문을 받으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전 대한민국 최고의 여배우 서은수 배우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목소리 까시는 거죠? <laughs>
마녀 2를 보면 매 씬마다 욕과 술과 담배를 이렇게 즐기시는데 평소에도 조금 가까운 쪽에 계신지 궁금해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목소리 까실 때 약간 느낌이 왔어요. 네. <laughs>
제가 담배도 피지 않고요. 네, 평소랑 많이 달라요. 그래서 마녀를 준비하면서 많이 준비도 많이 하고, 연습도 많이 하고, 욕도 많이 연습하고 그랬고요. 이제 영어 욕은 제가 살면서 해본 적이 없어서 이제 영어 욕도 그 F로 시작하는 그 욕만 있지 않더라고요. 다양한 욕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영어 욕, 영어 심한 욕, 이제 이 말이 맞나요? <laughs> 이렇게 저스틴이랑 같이 공유하면서 영어 욕을 연습했습니다.
서은수 배우에 대한 질문 하나만 더 받을까요? 주시면 여기 두 번째 줄. 예.
저 배우님과 감독님 모두 답변을 받고 싶은 부분인데요. 그 합이랑 조연이랑 처음 이제 차에서 대화하는 씬에서 넷플릭스를 본다고 했는데 이제 감독님이 생각하는 조연의 취향과 배우님이 생각하는 조연의 취향으로 조연은 넷플릭스에서 뭘 볼지에 대한 궁금증이 좀 있었습니다. 네, 그거에 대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조연이는 이제 하도 피도 많이 보고 좀 거친 현장에 있다 보니까 심신 안정을 위해 약간 디즈니나 <laughs> 이런 차분한 거를 많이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뇨 이런 쪽.
제 생각은 조금 다른데요.
낙원의 밤일까요?
네, 아니 뭐 그건 당연히 <laughs> 네, 봤을 거고, 예, 뭐 칼 다루는 법, 총 쓰는 법, 뭐 중화기 다루는 법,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방금도 얘기했지만, 그리고 뭐 틈틈이 네이버로 욕 검색할 거고, 네, 그러겠죠. 네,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이고 그 질문 해주실 분들이 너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시간에 이제 끝낼 수밖에 없다는 점을 정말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녀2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마녀3가 또 이어질 텐데 그 뭐랄까 이런 아까 감독님께서 IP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어떤 후속편 혹은 유니버스라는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박훈정 감독님이 한국 영화계에서 이전에 그 누구도 걷지 않은 길을 계속 라는 생각을 저는 하면서 늘 응원하는 그런 입장이고요. 그리고 서은수 배우는 뭐랄까 마녀2를 통해서 진짜 말 그대로 재발견된 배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역시나 마찬가지의 마음으로 저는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그래도 끝으로 두 분 마지막 인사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첫 GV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저의 두 번째 마녀2로는 두 번째 GV에 <laughs> 와주셔서 늦은 시간인데 늘 돌아가십시오. 내일 출근하셔야죠. 네, 저는 주말에도 일을.
감독님은 지금 차기작 편집 작업에 계속 몰두하고 계신 상황이어서 계속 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요. 두 분 보내드리면서 큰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